오늘 할 것은 하루 숙제, 일일 숙제 뭐뭐 해야 되는지 제가 싹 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일일 퀘스트죠. 일일 퀘스트 보수 활약도 이거 꽉 채워가지고 보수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경험치랑 이것저것 많이 주니까 이거는 매일매일 꼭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일지, 얘는 이제 시즌 패스죠. 시즌 패스 보시면 원정 스케줄에 일일 스케줄이 있습니다. 요것들 일일 숙제니까 하시면 이거를 싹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위에 거 무료는 위에 거, 유료는 아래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있죠. 매일매일 무조건 돌아야 되는 표준 동기화 사르디스의 골드 획득하는 골드 던전이 매일 두 번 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골드는 무기 조정하는데 엄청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우후죽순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매일매일 두 번씩 돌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거는 이제 결투장이죠. 실전 연습에 가면 이렇게 연습 증도 이렇게 주는데 하루에 이렇게 1일 보상이 있습니다. 이거 세 번 다 도시면 돼요. 1일 이 실전 연습 같은 경우는 요 수비 배치를 이렇게 조금 약한 녀석으로, 이 방어에 실패해도 티어가 떨어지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조금 약한 캐릭터로 바꿔주시면 우리 모두가 좋은 세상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거는 자기 선택이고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작전 능력이 떨어져 있는 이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녀석들을 이제 공략해서 쭉쭉쭉 올라가시면 돼요. 이 녀석은 티어별 보급, 뭐 주간 보급이나 승격 보급도 다 주니까 이거 매일 숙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잘 찾아보면 잘 보이지 않는 관리실인데요. 공용구역에 가셔서 관리실에 가시면 이렇게 파견을 보낼 수 있습니다. 파견을 보내시면 이 파견 기록을 주는데 요거를 관리실 상점에 가셔서 이런 선물함이나 액세스 권한, 기타 등등 재화를 얻을 수 있으니 요거는 빠짐없이 매일매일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관리 수익 있죠. 관리 수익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자원 생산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현재 저장량이 꽉 차기 전에 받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요거 잘 받아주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지금 오픈하면서 유리섬의 방랑자 이벤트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요 순찰이나 황양 돌격, 해금 댕기기 매일매일 따로따로 해금이 되거든요, 하나씩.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빠짐없이 한 번씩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랑자 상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기 하드 모드가 있는데 요 티켓이 하루에 3개 리셋이 됩니다. 여기 저장 상한이 6으로 되어 있죠. 이 말은 즉슨 이틀 쌓이면 6개가 되죠. 그 이상 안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3개를 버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매일매일 한번 돌아놓고 자율 소탕을 해주시는 게 편합니다. 자, 그리고 상점에 가시면 여기 상시 패키지가 있는데 여기에 1일 패키지 있습니다. 1일 무료 패키지. 이것도 매일매일 상점에 오셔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녀전선2 망명 1일 숙제 모두 정리해보았습니다. 댓글로 질문사항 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할 테니 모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